안녕하세요. 자연을 담은 지혜로 피부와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전문가 에코나나입니다. 먼저 여러분들한테 이 이야기는 꼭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요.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마린콜라겐겔 구매하실 때 분명히 여기 앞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마린콜라겐겔 100g이라고 분명히 쓰여 있습니다. 그 이야기인 즉슨 여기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은 100g, 얘는 500g이 들어있다라는 이야기이죠. 저희가 늘 저울로 계량을 해서 나갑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받아보신 분들이 딱 열어보고 어? 가득 차지 않았네? 이거 100g 아닌 거 아니야? 라고 얘기하시는데 아휴, 그럴 리가요. 저희가 100g 넘게 105g을 정확하게 계량해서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양은 실제로 100g보다 훨씬 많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적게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느냐? 이 용기는 100ml보다 좀 더 큰 부피를 가지고 있는 용기입니다. 이 용기에 가득 차야지 100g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오산이에요. 요 용기는 부피를 의미하고요. 저희 콜라겐 겔이요. 콜라겐이 상당히 무겁습니다. 그러므로 여기에 가득 채우게 된다면 거의 150g 정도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가 저울로 다 일일이 계량해서 나가고요. 무작위로 검수까지 다 하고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열었을 때 왜 절반만 들어있어? 라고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. 마린콜라겐겔은 정확하게 100g, 정확하게 500g이 계량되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걱정은 하지 마시고 그대로 받은 상태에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마린콜라겐겔 사용해 보시니까 정말 탄력이 너무 좋고 수분감, 탄력감 너무 좋다. 너무 잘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들 많이 해주셔서요. 저희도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정말 정확하게 계량해서 나가니까 그 걱정은 하지 마셨으면 합니다. 마린콜라겐겔 많이 쓰시고 피부 탄력 유지하세요.